고대 이집트 피라미드 건축자들이 아니라 현대 치과 수술의 선구자였다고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칠 역사의 놀라운 진실입니다. 사천오백 년 전 파라오 시대의 이집트. 여기서 충격적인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금을 사용해 충치를 치료했다는 것. 룩소르에 위치한 파라오의 무덤에서 발견된 이 흔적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금속으로 충치를 메우고 치아를 고정시키던 이들. 현대 의학이 시작되기 훨씬 이전에 이집트인들은 이미 치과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약초와 허브를 활용한 그들의 지혜, 이것이 오늘날 치과학의 기원이 되었을까요? 이집트의 무덤에서 발견된 이 놀라운 사실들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건축 이상의 엄청난 업적을 이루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치과 수술 기술이 현대 의학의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상상해보세요. 역사는 항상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중 하나를 탐험했습니다.